안녕하세요. 오늘은 면역력에 좋은 배꼽 힐링 명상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배꼽을 가볍게 펌핑을 합니다. 배꼽 힐링기가 없는 분들은 양 손끝으로 배꼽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깨 힘을 가볍게 빼주시고 호흡도 가볍게 내쉬면서 나의 몸을 바라보시고 나의 배꼽의 느낌에 마음을 집중하시고 가볍게 눌러줍니다. 나의 배꼽 느낌에 온전히 집중하시고 가벼운 리듬을 타듯이 편안하게 눌러주십니다. 목과 어깨에는 긴장을 가볍게 놓아주시고 가슴에도 힘을 살짝 빼주시고 나의 배꼽의 마음을 집중해 봅니다. 배꼽을 누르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깨 긴장이 풀어지기도 하고 뇌파가 편안해지기도 하고 배꼽 주위가 따뜻해지기도 합니다. 배꼽 힐링을 통해서 나의 장이 좋아지고 체온이 올라가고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호흡을 자연스럽게 내쉬면서 나의 배꼽과 몸 전체를 바라보시면서 자연스러운 리듬을 탑니다. 점점 점점 배꼽 주위가 따뜻해져 옵니다. 어깨의 긴장은 풀어지고 가슴은 편안해집니다.
배꼽뿐만이 아니라 배꼽과 연결된 장이 따뜻해지고 부드러워지고 허리까지 따뜻하게 풀어집니다. 배꼽의 느낌을 바라보시고 내 온몸의 느낌을 바라보십니다. 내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탑니다. 점점 가슴이 펴지고 배꼽 주변이 따뜻해지고 아랫배에 힘이 생겨납니다. 어깨로 올라갔던 에너지가 아랫배로 내려옵니다. 어깨는 점점 가벼워지고 뇌도 점점 맑아지고 장은 점점 따뜻해지고 편안해집니다. 장의 온도가 올라가고 장이 바뀌면 성격이 바뀌고 장이 바뀌면 체력도 좋아집니다. 아랫배에 힘이 느껴지시나요? 점점 아랫배에 에너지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점점 긴장이 풀어지고 내 몸에 기혈순환이 잘 되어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가볍고 밝은 리듬을 타봅니다. 점점 점점 아랫배는 따뜻해지고 힘이 생겨나고 얼굴은 밝아지고 나의 뇌는 맑아집니다.
배꼽 힐링. 척추가 바르게 세워지고 어깨와 가슴에 긴장이 놓여지고 내 몸의 수성 화강이 이루어집니다. 머리는 맑고 편안해지고 배는 따뜻해집니다. 내 몸이 균형을 찾아갑니다. 점점 편안해지고 온몸의 체온이 올라갑니다. 마음도 편안해지고 여유가 생겨납니다. 아랫배에 기운이 생기면서 자신감도 살아납니다. 장이 맑아지면서 나의 뇌도 맑아집니다. 자, 이제 천천히 배꼽 힐링기를 내려놓으시고 눈을 감고 나의 배꼽과 몸 전체를 느껴봅니다. 호흡도 가볍게 내쉬어주시고 배꼽과 나의 뇌가 아주 편안해집니다. 온몸의 긴장이 다 풀어지고 기혈순환이 잘 이루어집니다. 뇌파가 안정되어지고 내 몸의 에너지가 점점 커집니다. 배꼽뿐만이 아니라 나의 장으로, 가슴으로, 팔, 다리로, 온몸으로 기운이 살아납니다.
내 몸 구석구석에 에너지가 느껴지고 나의 몸이 힐링되어지고 충전되어집니다. 저절로 아랫배로 호흡이 이루어집니다. 고요히 나의 호흡을 바라보시고 나의 장이 펴지고 나의 뇌가 펴집니다. 아주 맑고 밝고 고요합니다. 아랫배 숨을 바라보시고 천천히 아랫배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아랫배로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아랫배 깊숙이 들이쉬고 허리 숙여서 편안히 내쉽니다. 좋습니다. 양손 가볍게 썰어주시고, 자, 얼굴을 따뜻한 에너지로 썰어주시고 나의 뇌도 썰어주고, 자, 목과 가슴, 어깨, 손끝, 다리, 발끝까지 쭉 썰어주시고 잘해보셨나요? 네, 배꼽 힐링으로 면역력 키우세요. 감사합니다.